무화과와 호두를 처음으로 조합한 사람은 정말 천재라고 생각해요. 만약 하루에 딱 한 가지 간식만 먹을 수 있다면 저는 꼭 이 호두가 들어간 무화과를 고를 거예요. 이 제품은 정성을 다해 만들어졌고 전라남도에서 제철에 수확한 신선하고 큰 무화과만 사용했어요. 과육이 신선하고 풍부해서 한 입 베어 물면 무화과의 달콤함과 호두의 바삭함, 진한 견과류 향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. 두 가지 맛이 완벽하게 어우러져서 너무 달지도 않고 느끼하지도 않아요. 먹다 보면 자꾸 손이 가는 맛이에요. 성분표를 보면 무화과와 호두 외에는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았고 설탕이나 화학방부제도 전혀 첨가되지 않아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당뇨 환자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. 무화과와 호두는 모두 단백질이 풍부한 알칼리성 식품이고 불포화 지방산과 다양한 미량 원소도 함유되어 있어요. 어르신이 매일 두 알씩 드시면 건강관리와 심뇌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고 아이들은 면역력 강화에 여성분들은 미용과 눈 건강에 좋아요. 다이어트 중에도 든든한 건강 간식입니다. 개별 포장이라 휴대하기 편하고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. 지금 주문하시면 전라남도 산지에서 바로 직배송해드립니다. 한 봉지 삼십육, 팔백 원이며 십삼, 영 원을 추가하시면 두 봉지를 더 드려요. 여러 개 구매할수록 더 저렴하니 부모님, 친구, 가족과 나눠 먹기에도 딱 좋아요.